모든 생명이 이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니까 지킬 만한 모든 것들 중에 마음을 더욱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죠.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넘어졌을 때, 실패했을 때 무엇을 돌아보아야 하냐면 다시 내 마음부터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내 마음이 놀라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그리고 믿음으로 충만해져 있을 때 다시 우리도 일어서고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실패해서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다시 내가 처음 믿었던 그 첫사랑의 장소, 은혜의 자리, 예배의 자리, 그리고 내가 구원받았던 그 뜨거움의 자리, 기도의 자리, 그 자리로 여러분 돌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어, 다시 은혜 받았던 그 자리에서부터 회복되고 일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실패해서 다시 일어서는 두 번째 방법은 무엇이냐면 소망을 갖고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기다려야 될 때와 또 하나님이 가져라, 취해라 할 때 취해야 될 때가 언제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멈춰라, 금할 때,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를 구분하지 못했던 아간의 그 어리석음, 여러분 그것이 누구의 모습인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간의 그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을 할 수 있어야 되냐면 잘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마음 먹으시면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실 때가 최고의 타이밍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전쟁을, 이 전쟁을 하나님이 주도하시겠다고 하나님이 맘먹으실 때가 가장 강력한 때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는 초조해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경거망동하면서 앞서지 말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다리고 인내하고 참고 있는 시간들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언제까지 참고 인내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가라 명령하실 때까지요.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요. 하나님이 역사가 보일 때까지요. 그렇게 기다릴 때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더 쉬운 길이 있는데, 순종하면 너무 쉬운 길인데 불순종하기 때문에 내 인생이 복잡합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불순종해도 그래도 다시 기회를 주시고 이렇게 저렇게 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뜻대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거예요. 그렇지만 쉬운 길은 아닙니다. 복잡한 길로 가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실패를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방법 무엇이에요? 먼저 여러분들의 마음과 믿음을 점검하십시오. 어디에서부터 내 믿음이 떨어졌는지 다시 그 첫사랑의 감격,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를 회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십시오. 인내하십시오.
기다리면 이삭의 약속이 나에게 임하는 것이고 서두르면 이스마엘 되는 겁니다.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리고성의 축복으로 그렇게 쉬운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삭의 축복으로 평탄한 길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순종하는 자에게 그렇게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